정도 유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시니어들의 일자리 창출도.
이곳 항공대학교의 재학생 숫자는 오천칠백구십육 명이었죠.
석 달 동안 지역 주민들도 인터뷰해보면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많이 쌓았습니다.
화전 지역과 능곡 지역 그 가운데 있는 업체에서 어, 화전과 능곡에서 각각.
어, 학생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드론 교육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았고요.
교육에서 끝나고 일자리 매칭까지는 소수의 매칭이 이루.